충신은 만조정이요 여자 열녀는 아가제라. 화형제 납처자하니 부무유신 나오리라. 우리도 성주 모시고 태평성대를 누리리라. 이 몸이 학이나 되어 나래 위에다 입을 싣고 천만리 나라를 가서 이별 없는 곳 나리리라. 그곳도 이별이 있으면 또 천만리. 공자님 심으신 남계 한연증자로 물을 주어 차사로 뻗은 가지 맹자꽃이 피었도다. 아마도 그 꽃 이름은 천추만대의 무궁화인가.
안녕하세요. 국악쌤 최지안입니다. 오늘은 경기민요의 꽃 중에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노랫가락을 여러분들과 함께 자, 우리 음악 반주에 맞춰서 불러보기로 지금 문을 활짝 열어드렸는데요. 자, 노랫가락 좀 장단이 어렵죠. 58855 박자의 노랫가락. 자, 그런데 제가 세 절을 불렀습니다. 그런데 첫째 절은 제가 지금 세 절 중에서도 제일 많이 불러볼 수 있는, 많이 불려지는, 자, 그런 그 가사로 제가 세 가지를 불렀는데요. 첫째는 1절, 충신은 만조정이요. 자, 저희가 58855로 알고 있는 기본 박이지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어서 38855. 자, 앞에가 조금 길게도 늘어지는 것처럼 들리지만서도 박을 따져본다면 이 몸이 학이나 되어 나래 우에다, 요렇게 38855 요 박으로 시작되는 이 몸이를 불렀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요 뭘까요? 자, 간주예요. 간주 부분이 초중 종장이라면 중장 종장의 길이가 그 간주 음악이 됩니다. 그 다음에는 또 우리가 평조로 공자님 심으신 남계 요렇게 그 아시는 절수의 58855로 다시 되돌아가는 곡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불러보았는데요. 자, 얼씨구 하시지요. 자, 우리 같이 함께 듣지만 마시고 함께 불러보는 시간으로 이 시간 마무리 지어볼까 하는데요. 자, 준비되셨나요? 자, 음악 부탁드립니다. 이 부분은 전주입니다. 천천히 천천히 흐름을 타시고 충신은 만조종이요. 충신은 만조정이요 효자 열려는 다가제라. 화형제 납처자하니 북무유신 하오리라. 우리도 성주 모시고 태평성대를 누리리라. 이어서 이 몸이 학이나 되어 나래 위에다 힘을 싣고 천만리 나라를 가서 이별 없는 곳 나리리라. 그곳도 이별이 있으면 또 천만리. 자, 이 부분은 중장, 종장의 간주 부분이 되겠습니다. 한번 들어보실까요? 여기까지가 간주입니다. 공자님, 공자님 심으신 남계 안연증자로 우를 주어 사사로 뻗은 가지 맹자꽃이 피었도다. 아마도 그 꽃 이름은 천추만대의 무궁화가. 네, 어떠셨어요? 자, 아이고 제가 부르다가 침사례가 걸려가지고 목이 이렇게 탁 가버렸습니다. 그러나 열심히 여러분과 함께 불러보는 시간 가졌는데요. 즐겁게 즐겁게 연습 많이 하시고요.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